안녕하세요. 초보농부 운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입니다. 아, 오늘 저의 고추 말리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첫물, 두물 고추를 약 육십 근 정도 수확을 이미 예, 완료를 했고, 이 지금 말리는 고추, 말리고 있는 고추는 세물 고추입니다. 이게 한 칠십 근 정도 됩니다. 이거 건조기에서, 어, 반건조 상태에서 꺼내서 지금 햇볕에 건조하고 있는 중입니다. 참 색깔이 이쁘죠? 이것은 건조기에서 열두 시간을 건조 후 아침에 햇볕으로 나온 고추입니다. 이게 전체 한 칠십 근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고추는 청양고추입니다. 지금 세척 대기 중입니다. 그리고 이 고추들은 아침에 수확한 고추입니다. 지금 숙성을 위해서 응달에, 응달에서 숙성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. 잘 익었죠? 오늘, 내일, 모레까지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일단 건조기에 들어가서 한 열두 시간 정도 건조한 다음에 햇볕으로 나올 예정입니다. 저는 올해 고추를 천 주 정도 심었습니다. 일반 고추 천 주, 그 다음에 청양을 백 주 심었습니다. 시들음병으로 약 칠십 주 정도가 죽-, 죽었고요. 현재, 예, 수확한, 오늘까지 수확한 고추의 양은 첫물, 두물 고추 육십 근, 그리고 이게 지금 세 번째 고추 칠십 근, 그러면 백삼십 근하고 저기 오늘 아침에 수확한 이 고추가 이백 킬로그램 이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한 오십 근 가까이 되지 않나 추정을 해봅니다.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 백팔십 근 정도 수확을 했습니다. 저의 목표는 올해 천주에서 어, 어, 잎마름병으로 죽은 칠십 주에서 팔십 주 정도 제외하고 어, 구백삼십, 구백이십, 삼십 주에서 이백오십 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약 칠십 근 정도는, 칠십 근 정도만 수확하면 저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긴 장마, 탄저 등으로 고생을 했는데 큰 탄저도 크게 온 거 없이 잘 잡혔고, 어, 장마에도 큰 피해 없이 잘 넘어갔습니다. 올해 탄저 등 긴 장마로 어, 고추를 재배하시는 여러분들 고생이 많습니다. 힘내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어, 고추 잘 수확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